뭘 우거지라.
우거지도 아니고 쓰레기도 아니고 바로 무청 삶는 거야.
무청을 그냥 삶았다고? 말리지도 않고?
그래. 그냥 먹는 거도 그냥 삶.
그 뭐로? 콩나물?
응.
콩가루는 왜 안 묻혀?
무쳐 열 거다.
뭘 우거지라.
우거지도 아니고 쓰레기도 아니고 바로 무청 삶는 거야.
무청을 그냥 삶았다고? 말리지도 않고?
그래. 그냥 먹는 거도 그냥 삶.
음.
불나차기 콩나물 넣어가지고 이따 시큰데 떠가야 돼. 야, 팔팔팔팔 끓거든. 그 이어가지고 빌려놔 있는 일주일. 니는 어제 저거 해놓고 배추 부침 해놓겠다. 낮에 떠서 먹으면 돼. 이래 꺼가지고 좀 여유 맛이. 표고가루 들어갔다.
콩가루 묻힌 나물은 언제 풀어? 안 풀고 저대로 계속 끓이는 거야?
그래, 이거 이대로 먹을 때 이제 이거 지금 이거 끓는데 지고 아니고 이베기는.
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모르겠다. 안 풀어도 된다고?
그래. 오늘 국이 맛있겠다. 여거 다 였어. 맛있다. 이제 따르면 된다. 불 약해서 따래 열어놓은데 이제 생선이 넣고 호메고기하고 자반 한 동안 갖고 바로 저다 대고. 자, 그
뭘 구워먹게?
저기 있잖아.
뭘 구워먹게? 자반?
양미리하고 어, 생 저거 자반 한 동안
양, 양미리? 응, 뻑뻑. 안 붙게.
잘 굽혔네.
나는 국 안 먹어. 엄마 먹어.
왜 국을 안 먹어? 맛있는, 맛있는 굴비인데.
알았어, 알았어, 먹어. 먹어, 먹어.
서울에서는 없는 굴비다.
이래 찍어 먹는 거야, 이래. 이래.
예. 어, 갑니다.
한번 해봐.
가시, 가시 조심하세요, 아버지.
꼭꼭 씹어 먹어도 돼.
뭔 가시 없어.
있어.
이렇게.
가시 없는 생선이 어딨어?
꼭꼭 씹어 먹어도 돼, 그거는.
그러니까 씹어, 꼭꼭 씹어 드시라고. 조심하고.
내가 어제 이거 부침개 정리하고 내가 얼마나 먹었는데. 그거 먹고 저녁 안 먹었다. 내 밥이 많다.
너무 많아. 좀 더. 다 안 돼. 참.
왜 그러?
아버지 거의 떴다 그러더니.
내가 나이 더 많으니 <laughs> 내가 먼저 가야 되는데. 이거 시골에서는 호메고기라고 그래. 왜 호메고기라고 그럴까?
요래 하니까 호메이가 생긴, 다른, 다른 놈의 호미같이 생겼잖아.
호미같이 생겼나? 호미 좀 꼬부라지잖아. 옛날에 이거 새끼들에 엮어놔봐.
일단 한 드럼 스무 마리인데 비싸.
얼마야? 숨마리 한두 그름에.
육천 원인데 칠천 원인데.
어휴, 비싸다.
육천오백 원, 육천오백 원.
육천 원이면 비싸래.
비싸다.
한 마리에 삼백 원이야.